시간을 아끼는 최고의 선택. 찐템찾기연구소와 함께 한 주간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. 빠른 순위 검색과 믿을 수 있는 평점, 그리고 실시간 최저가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아이씨에어태그홀더 케이스는 맥세이프, 카드 수납, 각도 조절 스탠드 기능까지 갖춘 완벽한 아이템입니다. 강력한 자석과 넉넉한 수납 공간으로 편리함을 더하고 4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4위입니다. 베루스 맥세이프 카드 지갑, 크림 플러스 레모네이드 색상으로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을 갖춘 이 제품, 35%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놓치지 말고 혜택을 누리세요. 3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가죽으로 휴대폰을 더욱 돋보이게 강력한 N52 자석으로 안정적인 사용을 경험하세요. 카드 수납은 물론 놀라운 50% 할인 혜택까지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. 2위입니다. 신지모루 슬라이드 M 맥세이프 카드 지갑으로 편리함을 만나보세요. 3장 수납의 슬라이드 방식이라 사용이 간편하고 놀라운 할인으로 실용적인 선택이 될 거예요. 매트 클리어 디자인으로 깔끔함까지 더했네요. 1위입니다. 리코즈 맥세이프 카드 지갑 화이트 코코 색상이 할인되어 더욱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날 수 있어요. 35% 할인가로 8,900원에 구매하세요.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의